12월 31일까지 사용 가능한 할인코드를 공유해드립니다. 할인코드 사용해 할인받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유용한 LED 손전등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이 제품은 야외 활동이나 비상시에도 매우 유용한 고출력 LED 손전등이에요. USB 충전식으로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ultra bright lamp가 탑재되어 있어서 매우 강한 빛을 발산해 어두운 환경에서도 넓고 선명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요. 손전등의 측면에는 추가로 강한 빛을 비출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넓은 범위를 비출 때도 적합해요. 미니 휴대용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고 비상시나 캠핑, 하이킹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해요. 충전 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또한 내구성이 뛰어나 외부 충격에도 강하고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가 오거나 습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손전등의 밝기는 조절이 가능하여 필요에 따라 저강도, 고강도 등 다양한 모드로 설정할 수 있답니다. 이처럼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이 LED 손전등은 야외 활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필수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 제품은 듀얼 베이스가 탑재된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강력한 저음과 함께 뛰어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어요. LED 조명 기능이 있어서 음악에 맞춰 화려한 불빛을 감상할 수 있고요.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특히 FM 라디오 기능, AUX 입력, TF카드 지원까지 다양한 입력을 제공해 음악을 자유롭게 감상할 수 있어요. 블루투스 5.0을 지원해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고 연결 거리가 길어 넓은 공간에서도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서브우퍼가 장착되어 있어 저음의 깊이가 매우 인상적이고요. 음악을 감상할 때 생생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어요. 배터리 수명도 길어서 한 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이 간편해 야외 활동이나 파티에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해요. 크기는 작지만 사운드 출력은 뛰어나서 야외에서도 충분한 볼륨과 음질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 휴대성 좋은 스피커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정말 편리한 휴대용 세탁, 탈수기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이 제품은 작고 가벼운 휴대용 세탁기와 탈수기로 양말이나 속옷 같은 작은 옷들을 간편하게 세탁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특히 4.5리터의 작은 용량으로 여행이나 렌탈 숙소 등 공간이 제한된 곳에서도 사용하기 매우 좋아요. USB 전원을 사용해 어디서든지 간편하게 작동할 수 있으며 소형이지만 세탁력은 뛰어나요. 강력한 탈수 기능도 있어서 세탁 후에도 옷을 빠르게 말릴 수 있어요. 세탁통은 내구성이 좋은 소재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해도 문제없으며 세탁물이 작아도 충분한 세탁과 탈수를 경험할 수 있어요. 또한 전기 소모가 적어 경제적으로도 효율적이에요. 크기가 작아서 가방에 넣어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특히 장거리 여행 중이나 캠핑 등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세탁과 탈수를 모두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작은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선택이 될 거예요. 효율적인 멀티탭입니다. 단순한 멀티탭을 넘어 보호와 과부하 방지 기능까지 갖춘 고급 충전 방법으로 전자기기 사용이 많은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3개의 AC 콘센트, 1개의 USB 포트, 1개의 Type-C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데스크탑 충전 스테이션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전자기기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보호 기능이 탑재되어 갑작스러운 전압 변동이나 번개로 인한 전자기기 손상을 방지해주어 중요한 데이터를 저장하는 전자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매우 유용해요. 과부하 방지 기능은 멀티탭이 과도한 전력 소비로 인해 손상되거나 화재로 이어지는 위험을 최소화하여 안심하고 다양한 기기를 연결해 사용할 수 있죠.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Type-C 포트는 최신 스마트폰, 태블릿 등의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시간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책상 위에 깔끔하게 배치할 수 있고 휴대하기에도 적합하여 출장이나 여행 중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전자기기의 안전과 효율성을 모두 고려하여 일상생활에서 필수적이라 추천드립니다. 너무 편리한 2in1 멀티쿠커입니다. 샤브샤브 냄비와 철판 그릴이 결합된 다기능 전기 쿠커로 하나의 기기로 샤브샤브와 바베큐 요리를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스테이크, 라멘, 국수 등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어 주방에서뿐만 아니라 캠핑, 야외 활동에서도 매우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두 가지 요리를 동시에 할 수 있어 요리 시간을 단축시키고 여러 사람이 함께 식사를 즐길 때 특히 편리한 제품이에요. 샤브샤브 냄비는 끓는 물에 고기나 야채를 넣어 맛있는 국물을 즐길 수 있고 그릴 부분은 스테이크나 구이 요리에 적합해요. 비점착 코팅 덕분에 음식이 철판에 달라붙지 않아 요리할 때 스트레스가 없고 조리 후에도 손쉽게 세척할 수 있으며 그릴에서 나오는 기름은 자동으로 배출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요리가 깔끔하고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한 다이얼이 있어 샤브샤브와 그릴 각각에 맞는 최적의 온도를 쉽게 설정할 수 있으며 사용 후에도 간단히 분리 및 세척이 가능하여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파티처럼 다양한 요리를 동시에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서 간편하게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어 요리 시간을 단축시켜주어 너무 유용할 것 같습니다. 결살력이 뛰어난 3in1 남성 면도기입니다. 코털, 구레나룻, 눈썹, 수염까지 관리할 수 있는 다기능 트리머로 한 대의 기기로 다양한 그루밍 작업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충전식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무통 설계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고 깔끔하게 면도할 수 있어 매일 사용하는 데 적합하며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며 출장이나 여행 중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부속품이 포함되어 있어 코털, 구레나룻, 눈썹 등 각각의 부위에 맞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방수 기능이 있어서 물에 닿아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샤워 후에도 사용이 가능해 매우 실용적이에요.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일상적인 그루밍 루틴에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USB 충전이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서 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전 세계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로 여러 기능을 갖춘 실용적인 제품으로 경제적이고 공간 절약 효과가 있어 여러 도구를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깔끔한 그루밍을 위한 현대 남성들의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품질이 뛰어난 이어폰입니다. 고급 오디오 애호가들을 위해 설계된 제품으로 7개의 드라이버 유닛이 장착된 하이브리드 이어폰으로 매우 정밀하고 균형 잡힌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요. 고음역과 저음역을 모두 깔끔하게 표현하는 뛰어난 사운드 해상도를 자랑해요. 음악 애호가들이 즐겨 사용하는 깊은 저음과 선명한 고음을 동시에 제공하면서 사운드 디테일을 극대화하기 때문입니다. 교체 가능한 튜닝 필터의 특징이 있어 사용자가 자신의 취향에 맞게 사운드를 조절할 수 있어요. 각기 다른 필터를 적용해 원하는 음향을 직접 튜닝할 수 있는 기능 덕분에 다양한 음악 장르에 맞는 최적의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안정화 우드 소재로 제작되어 소리뿐만 아니라 디자인까지 고급스럽게 완성되었습니다. 단순한 이어폰 그 이상의 경험을 제공하여 마치 콘서트장에서 직접 듣는 것처럼 생생한 소리를 전달하면서도 일상 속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갖추고 있어요. 장시간 사용해도 귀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음악을 즐기는 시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이어폰입니다. 간편한 접이식 UV 신발 건조기입니다. 신발 속 습기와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가정용 항온 부츠 건조기로 UV 살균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신발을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신발 속에 숨은 습기는 발 건강에 좋지 않지만 그 문제를 손쉽게 해결해줍니다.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어 신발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건조시킬 수 있는 스마트한 제품이에요. UV 살균 기능은 신발 내부에 있는 세균과 곰팡이를 제거해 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탈취 기능까지 있어 냄새가 심한 운동화나 부츠에도 효과적이에요. 건조 과정에서 고온이 지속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 고급 신발이나 가죽 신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신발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이나 운동을 즐기거나 야외 활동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필수적인 아이템이에요. 신발을 자주 세탁하거나 관리하기 어려운 분들께 빠르고 위생적으로 습기와 냄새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해결 가능합니다.
흡수력이 뛰어난 자동차 극세사 타월입니다. 세차 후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주는 매우 흡수력이 뛰어난 제품이에요. 카모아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흡수력이 높고 물 자국 없이 빠르게 차량을 닦아낼 수 있습니다. 세차 후 남아있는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하지 않으면 물자국이 남아 차량 외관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이 극세사 타월은 그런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줍니다. 두꺼운 이중 구조 덕분에 더 많은 양의 물을 흡수할 수 있어 차량 전체를 한 번에 닦아낼 수 있으며 극세사 소재는 차량 표면을 손상시키지 않도록 부드럽게 닦아내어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흡수력이 좋아 세차는 물론 내부 청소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세차 시간이 단축될 뿐만 아니라 차량의 외관을 더욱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타월이 손에 잘 잡히도록 설계되어 세차 작업이 훨씬 수월해요. 물기를 빠르게 흡수하는 동시에 잔여 먼지나 얼룩을 제거해 세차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제품입니다. 차량 외관 관리에 신경 쓰는 분들에게 필수적인 세차 도구로 추천드립니다. 휴대성이 뛰어난 스마트 의류 건조기입니다. 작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야외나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의류 건조기인데요. 의류를 걸어두기만 하면 따뜻한 공기가 순환되어 빠르게 건조됩니다. 110에서 220V의 이중 전압을 지원해 전 세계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에요. 옷걸이처럼 생긴 이 건조기는 가정 내에서뿐만 아니라 여행지에서 급하게 옷을 말려야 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단순히 의류뿐만 아니라 신발 건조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습기 찬 신발이나 장화도 말릴 수 있어요. 의류에 습기가 차거나 비에 젖었을 때 빠르게 말려주어 옷감 손상 없이 부드럽게 건조할 수 있어요. 항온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일정한 온도로 의류를 보호하면서도 효과적으로 건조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기능 중 하나는 자동으로 건조 상태를 감지해 온도를 조절하는 기능으로 의류가 과도하게 건조되거나 손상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죠. 접이식 디자인으로 보관이 용이하며 가방 속에 넣어 휴대할 수 있는 크기로 설계되어 있어 여행이나 출장 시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스마트 의류 건조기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편리하게 의류와 신발을 말려보세요. 편리한 식품 보관 캡입니다. 주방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플라스틱 실링 클립으로 식품 봉지를 밀봉하면서도 쉽게 꺼내 먹을 수 있도록 주둥이가 포함된 캡이 장착된 것이 특징입니다. 스낵이나 캔디, 그리고 다양한 식재료를 보관할 때 봉지를 깔끔하게 밀봉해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실리콘 패킹이 포함되어 있어 공기를 완벽히 차단해 식품의 상온 보관에도 매우 적합합니다. 봉지를 매번 뜯지 않고도 간편하게 내용을 꺼낼 수 있다는 점인데요. 붙는 주둥이를 열어 쉽게 내용물을 따라낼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해요. 스낵, 커피, 설탕 같은 자주 사용하는 식재료를 이 캡으로 밀봉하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깔끔한 주방 정리도 가능하며 봉지를 자주 뜯었다 닫았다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보관 중 식품의 질이 떨어지지 않 도와줍니다. 식품 보관 캡은 다양한 크기의 봉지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주방 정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식품을 신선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주방 도구로서 집안일의 효율성을 높여줄 제품입니다. 간편한 미니 진공기입니다. 진공 보관을 통해 공간을 절약해주는 진공 압축 가방인데요. 옷이나 침구류, 베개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여행이나 이사를 준비할 때 큰 짐을 최소한의 공간에 압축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진공 가방은 공기를 완벽하게 제거해 습기와 먼지를 차단하면서 보관하는 의류나 침구의 부피를 가방에 의류나 침구를 넣고 진공 상태로 만들기 위해 손으로 압축하거나 작은 펌프를 이용해 공기를 빼내기만 하면 됩니다. 별도의 전기 펌프가 필요하지 않아 이동 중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압축된 상태에서 지퍼를 닫아주면 내용물이 최대 80%까지 부피가 줄어들어 여행 가방이나 옷장에 더욱 많은 짐을 보관할 수 있어요. 계절 옷이나 두꺼운 이불을 보관할 때 유용합니다. 압축된 가방은 습기와 먼지로부터 옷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장기간 보관에도 걱정이 없어요. 여행을 자주 다니는 분들이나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가정에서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하고 싶은 분들께 쉽고 간편하게 압축 보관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의 제목을 눌러주거나 제목 끝에 더보기를 누르면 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서 원하는 제품의 링크를 눌러서 제품을 구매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형님들.